네, 안녕하세요. 베트남어 강사 김효정입니다. 자, 우리 오늘부터 해서 열 번째 작심삼일까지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첫 번째 작심삼일에서 배워볼 표현은 바로 명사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명사라는 것은 무엇인가요? 그렇죠. 나는 회사원이다 할 때 나, 그리고 회사원, 이게 바로 명사에 해당하죠. 자, 이런 명사들을 베트남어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러분, 베트남 쌀국수 좋아하시나요? 저는 너무 좋아하는데요. 베트남 쌀국수를 베트남어로 바꿀 때는 순서가 쌀국수 베트남어 이렇게 역순이 되어야만 합니다. 자, 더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한번 뒤로 가서 알아보도록 해볼까요? 자, 첫 번째 명사 어순입니다. 우선은 명사가 숫자와 결합할 때 어떤 어순으로 올지 볼 텐데요. 이거는 한국어 어순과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개라고 할 때, 한 개라고 할 때 베트남어도 역시 숫자 일 나오고 그 다음에 개에 해당하는 cái가 나와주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Một cái, 한 번 더, một cái, 한 번 더, một cái. 좋습니다. 숫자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그렇죠, 명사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. 쉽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, 두 명이라고 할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숫자 이가 먼저 나오고요. 그 다음 이 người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숫자 뒤에 위치하게 되면 명이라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두 명은 다 같이 hai người, 한 번 더 hai người 라고 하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셋이, 셋이라고 할 때 역시나 숫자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시에 해당하는 giờ가 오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. 어, 달력의 날짜를 표현할 때는요, 숫자가 뒤로 가야 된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숫자와 명사와의 어순을 살펴봤고요. 이번에 두 번째로는요, 명사와 명사가 서로 결합이 될 때는 어순이 어떻게 될까? 명사와 명사와의 결합, 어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앞에서 베트남 쌀국수 할 때 어순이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? 그렇죠. 바로 쌀국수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베트남 온다고 배웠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이다. 그러면은 어순이 어떻게 올까요? 거꾸로 사람 먼저, 그 다음에 한국은 사람 뒤에 위치하면 되겠습니다. 한국 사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Người Hàn Quốc, 한 번 더, người Hàn Quốc. 좋습니다. 자, 명사와 명사가 서로 결합을 했다. 어순이 어떻게 온다고요? 거꾸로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자, 이번에는 아, 명사의 소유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의 뭐 이렇게 내가 표현하고 싶어요. 자, 이럴 때는요, 이 가운데다가 của라는 걸 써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 같이 읽어볼까요? của, 한 번 더, của, 한 번 더, của. 좋습니다. 이 của는 무슨 뜻이냐면 바로 뭐뭐의라는 뜻입니다. 영어 of에 해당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거의 앞에 거, B의 A라는 뜻이 되는 거지요. 자, 예문을 보겠습니다. 나의 회사가 있죠? 자, 나의 회사라고 할 때 의가 나왔네요. 자, 뭐뭐의가 뭐였습니까? 바로 그렇죠. của가 뭐뭐의였죠? 자, 그럼 어순을 어떻게 할 것이냐? 그렇죠. 바로 회사인 công ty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của 뒤로 나에 해당하는 tôi가 오면 되는 겁니다. 자, 나의 회사 한번 읽어볼까요? Công ty của tôi. 한 번 더. Công ty của tôi. 좋습니다. 자, 뭐뭐의가 뭐라고요? 뭐뭐의? 그렇죠. của가 바로 뭐뭐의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. 베트남 사람의 회사입니다. 자, 여러분, 베트남 사람이 앞으로 나갈까요? 아니면 뒤로 나갈까요? 그렇죠. 뒤로 가겠죠. 자, 그러면은 그 가운데는 뭐뭐의에 해당하는 của를 쓰면 되겠습니다. 베트남 사람의 회사 다 같이 Công ty của người Việt Nam. 한 번 더. Công ty của người Việt Nam. 좋습니다. 자, Việt Nam. 자, 글씨만 보셔도 아시겠죠? 이 단어 무슨 뜻일까요? 그렇죠. 베트남입니다. 마찬가지로 베트남 사람, 명사끼리 결합할 때 우리 앞에서 보고 왔죠. 명사, 명사와의 결합 시 어순이 어떻게 된다? 거꾸로 된다. 그래서 사람 먼저 왔고 그 다음 베트남 와서 người Việt Nam이 바로 베트남 사람이 되겠습니다. 자, 베트남 사람의 công ty 회사가 되는 거죠. 자, 세 번째, 한국 사람의 회사니까 마찬가지로 베트남 자리에 한국만 넣어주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뭐뭐의가 바로 뭐라고요? 뭐뭐의? 그렇죠. của, 뭐뭐의는 của라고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번에 네 번째로는요. 자, 우리 앞에서는 của 앞에 명사가 있었는데 네 번째에서는 보세요. của 앞에 뭐가 있나요? 없나요?
없어요. 그렇죠? 자, 이렇게 없을 때는요. 이 của 자체가 명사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của는 뭐뭐의 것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A 것이라고 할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của a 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. A의 것이라고 할 때 그냥 của 명사 하면 되는 거죠. 자, 내 거, 나의 것이라고 할 때, 그렇죠. của 앞에 뭐 있으면 안 됩니다. 나의 것이라고 할 때 của tôi, của tôi. 그렇죠. 자, 그 다음 회사의 것이다. 그러면은 그렇죠. của công ty. 한 번 더 của công ty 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 베트남 사람의 것이다. 베트남 사람이 뭐였죠? 그렇죠. Người Việt Nam, 이 베트남 사람이거든요. 베트남 사람의 것이라고 하면은 của người Việt Nam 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첫 번째 day에서는 명사의, 그렇죠, 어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